자, 수능 특강 같은 경우는 하는 거 뭐 당연히 수능 특강이니까 수능 특강 추천 뭐, 네, 봐야 되는데, 음, 음.
수능 특강은 수능 특강은 봐야죠. 특히 탐구 과목은 봐야죠.
요거 뭐 활용하는 방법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.
이거 활용하는 방법은 그냥 일단 개념 부분 읽으면서 내가 잘 몰랐던 거 아니면 지역적인 거는 밑줄 쳤다가 나중에 계속 반복해서 보고, 이렇게 문제 해석할 때 미리 문제 선지들을 보기 전에 이 조건들을 다 써놓고, 그러니까 미리 저기 저기압, 고기압, 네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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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이런 것들. 어, 지금 L, H, 어, 어,
고기압, 저기압, 고기압 그런 식으로 미리 써놓고 문제 상황을 해석하고 나서 선지를 봤어요.
어, 문제 상황을 해석하고 난 다음에, 음, 이게 마치 좀 그러네요. 음, 국어 시험에서 지문을 먼저 읽냐, 문제를 먼저 읽냐 했을 때, 문제보다 저 전체적인 상황, 거의 지문을 먼저 읽는 듯한 이런 느낌이 드네요.
네, 네.
어, 그럼 좋은 점이 뭐죠?
그러면 좋은 점이 막 예를 들어 지역 선지 같은 거를 미리 봐버리면은 거기에 계속 끌려다닌단 말이에요.
음, 음, 음.
아니면 선지가 원하는 대로 기압경도력이 Q보다 P에서 크다 했는데 저거 보면은 괜히 막 문제 문제가 미리 말하는 거에 끌려서 Q랑 P 자체에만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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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음, 음. 음. 아, 땅을 놓치게 되고.
딴 거 전체적인 상황을 놓치게 되고.
음, 음, 맞아. 아니, 국어도, 방금 말한 국어도 사실 그래가지고, 오히려 이제 지문을 먼저 보게끔 하고 그러거든요.
예,
특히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. 음, 그 뭐, 예를 들면 국어에서 뭐 기억에 대해서 뭐 문제가 있는데, 문제를 먼저 봐보면 기억이 완전 매몰돼가지고 주제 찾는 걸 전체 글의 어떤 가장 하고자 하는 말을 놓치게 되고, 기억만 보고 있다가.
그죠.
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는 것처럼. 자, 요거 수능 특강, 음, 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문제에서도 이런 식으로 이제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어, 선지나 뭐 이런 보기를 봤다는 말씀을 해주셨고요.
네.